안녕하세요. ICT 혁신인재 4.0 사업 설명회 발표 맡은 마이다스H&T 이중희 과장입니다. 그냥 뭐 저희 회사 마이다스H&T 간단한 소개를 좀 먼저 드리면, 저는 신소재 기반으로 해서 소재, 부품, 장비 이쪽에서 전문으로 스타트업으로 하고 있고요. 보통 포스텍에서 기술 이제 이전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골프존, 저희 뭐 주로 잘 아시는 골프존에서 독점 계약을 맺었고 실제로 이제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고요. 포항에는 R&D 센터가 있고, 그다음에 서울에는 비즈니스랑 이제 여기 컴퓨터 디자이너들이 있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고, 안산에는 공장이 있어서 거기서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최근에 저희가 경북 우수 스타트업 표창이 예정이 돼서 11월 1일에 가서 표창을 받을 예정이고요. 그다음 포항 6만 강소기업 선정이 됐고 제품 인증들 이런 것들을 좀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거 핵심 기술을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전극과 이방 전도성 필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전극은 저희 쉽게 말해서 늘어나는 전선, 신주상 전극 늘어나는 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뭐 반복으로 늘려도 굽혀도 뭐 당기거나 뭐 이렇게 당겨도 상관없이 전도성과 내구성 유지가 잘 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신주상 전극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저는 이방 전도성 필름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이런 전극들, 저희가 기존에는 PCB나 이런 거는 되게 딱딱한 것들이었는데 이런 것들 붙일 때 사용하던 게 원래 ACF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것들이 이제 딱딱한 것들끼리만 붙일 수 있었는데 전극들을 이번에는 저희가 신주성 전극을 만들다 보니까 PCB랑 붙일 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붙여서 전기가 흐르는 것도 늘어나게 만들자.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신축성 이방 전도성 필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판과 전극 간의 이런 interconnector 연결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두 가지를 이제 합쳐서 flexible device를 만들고 있는데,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원단에 이제 들어간 압력 센서, 그다음에 전도성 잉크 기반으로 만든 신축성 전극, 그다음에 이것들을 연결시켜줄 수 있는 SACF, 이 세 가지를 모두 함께 포함하는 flexible device를 저희가 제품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 가지고만 이게 뭐 어디 뭐 납품하거나 이런 건 사업성에 있어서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시스템까지 같이 해서 소프트웨어를 연결을 한 앱들을 이제 판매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 여러 가지 중에 첫 번째로 욕창 예방 및 관리용 smart bed 시스템이라고 해서 욕창 환자들이 침대나 이런 데 누워가지고 오랜 시간 움직일 수가 없다 보니까 가만히 있다니까 그 막 상처가 생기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욕창 예방하는 방법이 되게 간단해요. 그냥 뒤집어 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시간별로. 근데 그거를 이제 인력도 모자라고 이러다 보니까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오래 누워 있었고 그래서 아예 이제 곧 생길 것 같다. 욕창이 생길 것 같다. 막 뒤집어 줘야 된다. 이런 알림이나 아니면 욕창이 발생할 확률 등을 예측해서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뭐 서울 아산병원, 그다음에 뭐 안동의료원 이런 데서 같이 그 환자 데이터를 얻어가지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욕창 같은 경우는 이제 성인용 침대, 큰 침대에서 저희가 압력 센서를 이용해서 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영유아들을 위한, 아기들을 위한, 아기들이 이제 어릴 때 막 엄청 아기 때 자다가 낮잠이나 이런 거 자다가 뒤집어지면 혼자 못 들어와서 그대로 엎드린 채로 질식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예방해 줄 수 있는 스마트 모니터링 베드인데요. 보육원 아니면 집안에서 사실 아기들이 낮잠 잘 때 막 24시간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앱, 뭐 핸드폰, 뭐 휴대폰, 노트북 뭐 등등 이런 기기들과 그다음에 저 가운데 스마트 허브 등 그리고 낮잠 매트 등을 이용해서 아기가 혹시나 잘 때 뭐 호흡, 맥박 아니면 뭐 엎드렸다 이런 움직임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고 혹시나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알림을 바로 즉각적으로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실제 매출이 좀 나고 있는 골프존 아이템인데요. 골프존 스윙 밸런스 시스템이라고 해서 지금 시중에 있는 골프존, 실제 스크린 골프장, 요 그림에서 보시면 실제 골프장 안에 저 발 밑에 압력 센서, 저희 압력 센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저기 들어가게 되면 그 개개인마다 뭐 보폭, 발 크기, 뭐 그다음에 스윙할 때 무게중심 이동, 밸런스 이런 것들 다 측정을 해서 개인별로 다 저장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 프로와 비교했을 때 아니면 뭐 한 달 전, 뭐 한 1년 전 이렇게 해서 성적이나 뭐 이런 것들 얼마나 증가했는지 아니면 자세별로 얼마나 뭐 스윙이 더 많이 나가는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기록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저희가 뭐 이게 한 1m, 1m 정도 되는 사이즈로 하고 있고 지금 올해 6월부터 납품을 시작을 해서 이번 연도까지 2,000대 주문이 완료가 된 상태이고, 그다음에 그 골프존이 스크린 골프존이 계속 늘어나는 추세이다 보니까 이거에 맞춰서 저희 것도 계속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고 같이 골프존과 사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저희 전극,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시스템 등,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하나의 디바이스로 만들어서 저희가 만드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네, 오른쪽 메뉴에 보시면 저것처럼 저렇게 작은 것들이 옷에 부착이 돼서 뭐 수영을 하거나 축구를 하거나 뭐 운동 스포츠 등을 즐길 때 아니면 뭐 몸의 상태, 그다음에 뭐 기록, 뭐 달리기를 했을 때 아니면 얼마나 피로도가 됐는지 맥박 이런 것도 다 잴 수가 있고, 이게 몸에 달렸을 때 뭐 이질감이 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작으면 작을수록 좋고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원단에다 전극을 프린팅을 하고 거기에다 전기를 흘렸을 때 이제 전기가 어느 정도 잘 통하는지, 이게 회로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영상이고요. 이렇게 소프트웨어들을 만들어서 이거를 다 모든 걸 함께한 것들을 만든 걸 스마트 웨어러블 시스템이라고 해서 저희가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실제로 인재 4.0을 저희가 벌써 2년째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 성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21년 1학기, 22년 1학기부터 해서 이제 1년마다 학생들을 좀 뽑고 있는데요. 처음에 뭐 4명이었다가 올해 이제 한 명 더해서 5명인데 중간에 이제 졸업을 하면서 나간 학생도 있고 새롭게 하는 학생도 있는데 소재과 2명, 기계과 1명은 2년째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고 학생도 저희한테 필요한 거 요청을 많이 하고, 그래서 작년 1학기 때부터는 전극에 관련된 성능 개선 연구를 진행을 했고, 두 번째 ACF, 올해 1학기부터는 학생들이 추가가 되면서 조금 더 그 공정이나 공장 같은 데 관련될 수 있는 자동 생산 같은 데, 그 SACF 뭐 만드는 공정 최적화 아니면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자동화 공정 이런 세팅 쪽에 주로 하고 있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 내용을 바탕으로 저번 주에 제주도에서 유연인쇄 전자학회를 가서 포스터 발표를 하고 왔습니다. 학생들이 소재과에서 한번, 뭐 기계과에서 하나 하나, 저희도 하나 이렇게 세 개를 발표를 했고요. 이거 내용을 바탕으로 각각 해서 저희가 논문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학생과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서로 원하는 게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요. 기업은 그냥 원하는 기술만 개발하면 되는데 학생들은 기술 개발만 해주고 나가기에는 좀 서로 이해가 안 맞다 보니까 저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보니까 학생들에게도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성과가 나면은 되게 더 동기부여가 돼서 할 것이고, 저희도 기술이 생겨서 동기부여가 돼서 더 잘 되실 것이고, 근데 저희 두 그룹만 이렇게 해서는 또 잘 안 되는데 저희 지도해 주셨던 뭐 담당 교수님, 그 다음에 포스텍 직원분들이 뭐 이런 것 금전적으로도 이런 것들 다 행정으로 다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성과를 좀 잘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맨 앞에서 설명드렸던 포항연구소가 여기 체인지업 그라운드에 있다 보니까 얘네 학생들하고 2주에 한 번 정도 미팅을 계속해요. 교류를 중간중간 하고 실험도 저희가 여기 와서도 같이 하고 아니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해서 지속적인 교류로 계속 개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 유연인쇄전자학회 포스터 내용이고요. 저희 뭐 회사명, 그다음에 학생들 이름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저희 회사에 오게 되면 어떤 것들을 할지, 같이 어떤 거를 의논하고 개발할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뭐 전극, ACF, 그다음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다 저희가 하고 싶고 최종적으로는 이걸 상품화까지 하고 싶기 때문에 뭐 소재과, 기계과, 뭐 더 나아가서 회로도 할 수 있고 전자과들 학생들도 필요하고요. 볼 수 있으면 다 상관이 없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딱 목표로는 저희가 SAC가 점점 더 작아지면 작아지면 좋기 때문에 20 마이크로 피치급 정도 되는 이런 roll-to-roll 생산 공정, 자동화 생산 공정을 저희가 설계를 해서 개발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 아까 보는 그런 필름이 이렇게 뭐 저희 흔히 쓰는 스카치 테이프 그런 것처럼 딱 공장에서 생산이 될 수 있게끔 개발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만들었던 이런 하드웨어들, 핵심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전극과 뭐 ACF 등 하드웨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시스템들, 이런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integration 잘 해서 녹여낸 이 스마트 웨어러블 옷에다가 적용시킨 이 디바이스를 적용시킬 때 필요한 이제 ACF 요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총해서 완벽한 뭐 flexible stretchable device 제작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사업화를 하려고 하는데 인재 4.0 프로그램을 통해서 되게 지금 성과가 많이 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사업화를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여러 팀들의 도움, 저희 뭐 두 그룹만 한 것도 아니고 포스텍 팀, 뭐 교수님, 저희 학생들 이렇게 네 그룹이 같이 해서 성과를 낼 수 있고, 이 인재 4.0 덕분에 사업화를 많이 할 수 있다라게 되면 되게 뿌듯하고 좋은 프로그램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팀들의 저희
네, 저희 뭐 도와주신 뭐 투자사들 네, 감사합니다.